뉴햄프셔에서 나온 이야기인데요. 뉴햄프셔는 선거 치른 지 좀 됐는데 결과가 조금 늦게 나오는 것 같고, 근데 뉴햄프셔 쪽의 선거 결과 중에 재미있는 선거 결과가 있다. 어, 트럼프 대통령 시절에 백악관에서 일했던 캐롤라인 레빗이라는 어, 여성 직원이 요번에 공화당 연방 하원 후보가 됐다라는 겁니다. 공화당 쪽 예비선거에 상당히 많은 사람들이 난립을 하면서 <clears throat> 굉장히 아주 어, 뜨거운 경쟁이 치러졌다고 하고요. 예. 뭐 그 중에는 뉴질랜드 트럼프의 임명을 받고 뉴질랜드 대사를 했던 스캇 브라운의 부인이었던 게일 허프 브라운이 어, 그 경쟁자 중에 있었고, 이분은 또 티비 방송인 출신이기 때문에 인지도도 있던 그런 상황이었어서 상당히 예, 그랬고요. 그리고 이천이십 년 지역구 그 연방 하원 공화당 후보였었던 <clears throat> 맷 모어스도 또 다시 출마를 해서 어쨌든 여러 쟁쟁한 멤버들이 있었는데 트럼프 전 대통령 입장에서는 좀 애매했습니다. 왜냐하면은 어, 레빗도 있고 아까 말씀드렸던 그 브라운도 그렇고 모월스도 그렇고 어느, 어느 한 명 갖다가 이렇게 지지해 준다라고 말하기가 좀 애매한, 다 좋은 사람들이니까 이제 이런 상황이어서 어느 누구도 지지를 못하는 그런 상황이 됐었고요. 그런데 어, 레빗이 예, 지금 이제 공화당 후보로 낙점을 받았다. 지금 이제 이 자리가 만만한 자리는 아닙니다. 현직 의원이 민주당 의원이기 때문에 예, 현직 민주당 의원을 상대로 지금 도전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고요. 지금 옆에 서 있는 인물 얼굴 보시면 아시죠? 테드 크루즈. 테드 크루즈가 지금 요번 중간 선거에서 이런 식으로 굉장히 많은 지역을 돌아다니면서 지원 유세를 아주 적극적으로 펼치고 있습니다. 이거 저희가 볼 때는 분명히 대선 행보입니다. 대선 행보. 이미 대통령 선거에 출마했던 전력이 있기 때문에 이제 테드 크루즈 같은 경우에는 본인이 가장 비용을 절, 적게 들이면서도 본인의 인지도를 가장 많이 높일 수 있는 방법으로 이 방법을 선택한 거죠. 중간 선거에서 여러 지역에 있는 후보들을 지원해주고 도와주고 그러면서 인지도를 좀 올리겠다, 이렇게 지금 저희가 보고 있고요. 근데 <clears throat> 테드 크루즈 의원도 지금 어, 마가 정치인 대열에 끼어져 있기 때문에 예, 지금 레빗 같은 경우도 결국에는 당선이 된다면 <clears throat> 의회에 들어가서 마가 정치인으로 활동할 것이다. 이제 이렇게 예상이 되고 있는 인물입니다. 그러니까 뉴햄프셔 공화당이 마가 손을 들어주었다라고 지금 이야기하는 그런 해석들이 나오고 있고요. 뉴햄프셔 대학의 정치학 교수인 단테 스칼라가 이렇게 이야기했는데, 이 레빗, 그녀의 나침반은 항상 트럼프를 가리킨다. 예, 마가 정치인이니까 이제 그럴 수밖에 없죠. 항상 트럼프를 가리킨다. 예.
미국을 다시 위대하게 만들자라는 캠페인 슬로건에 대해서 이 스칼라 교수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그녀는 매우 명쾌하고 날카롭고 자신감 있는 방식으로 어떤 상황에서든 말할 수 있는 가장 마가다운 말을 할 것이다. 마가다운 말을 할 것이다. <laughs> 약간 지켜보겠습니다. 어, 앨라배마주에서도 연방 상원에 지금 케이티 브릿 후보가 트럼프 전 대통령의 지지를 받고 연방 상원 후보가 되어지는 아주 젊은 여성인데 지금 레빗도 상당히 전도 유망한, 좀 지켜, 물론 이제 현직 민주당 의원과 싸워서 이겨야 되는 거니까 결과는 저희가 지켜봐야 되겠습니다만은, 하지만 그 마가 유권자들의 결집력 그리고 트럼프 전 대통령에 대한 신뢰감, 이것이 전국적으로 보았을 때는 그렇게 추락하고 있는 게 아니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주는 사례다, 이렇게 이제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